서지우입니다. 어, 우선 너무 좋은 작품인 관부연락선의 <laughs> 첫 시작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항상 잘 챙겨주고 도와주는 우리 언니들, 그리고 항상 애써주시는 스태프분들, 그리고 더운 여름이지만 극장 찾아와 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행복하게 매일매일 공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 어, <laughs> 어, 어, 제가 연기 시작하고 나서부터 막연하게 생각, 꿈만 꾸었던 대학로에 이렇게 좋은 작품으로 입봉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고 저 너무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 아, 어,
혹시 느끼고 계십니까?
어, 맞아요. 첫 공보다 <laughs> 더 떨리는데 지금 어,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수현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관부연락선에서 홍석주 역할 맡은 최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도 떨리네요. <laughs> 어, 우선 프리뷰가 끝났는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 작품을 믿어주시고 이렇게 오신 걸 보니까 너무 행복하고, 오늘 제가 공연한 것도 아닌데 너무 뿌듯하고 행복하고, 네, 그렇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하, 작품을 처음 접하고 연습하고 지금 단, 지금 공연한 순간까지 아, 좋은 작품을 만나는 게 얼마나 큰 행운이고 행복인지를 정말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어, 많은 창작진 분들과 또 배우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서 이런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요, 저희가 캐스트가 이렇게 굉장히 적잖아요. 가-, 엄청 적은 캐스트로 공연을 하고 있어요. 잘 요즘 없는 더블 캐스트와 지우는 혼자 one 캐스트로 하고 있는데, 그래서 앞으로 더 나날이 매 회차를 거듭할수록 조금 더 농도가 짙고 깊고 진득한 공연을 보실 수 있을 거라 장담합니다. 네, 모두 그때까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말이에요. 네. <laughs> 어, 그리고, 어, 저희 관부연락선이 여기 계시는 분들의 삶 속에서 굉장히 위로가 되고 또 길동무가 되는 그런 공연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조금 작은 위로가 필요한 순간이 찾아올 때 극장에 오시면 저희가 여러분들 다 태우고 하늘과 바다와 별로 저희가 열심히 항해할 테니까요. 막공날까지 다 같이 이 공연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유하입니다. <laughs> 아, 어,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연습실에서부터 각 파트별로 너무 어, 정말 어벤져스 팀처럼 뭔가 마음이 딱딱 맞고 그 정해진 목표대로 그 기간 안, 그 기간 안에 다 수월하게 흘러갔어요. 어, 그럴 수 있었던 건 모든, 모든 파트가 굉장히 이 작품을 되게 애정 있게 소중하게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모든 이 약간 막공 인사처럼 하게 되는데 어, 너무 애정이 커서 사실 마지막 공연 때 어떠, 어떤 감정일지 감도 오지 않는 상황이에요. <laughs> 어, 그리고 제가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어떤 걸 뭘 어떻게 마음을 또 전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제가 공연을 할 때 석주 뒷모습을 보면요. 석주가 얘기하는 그 향하는 내 꿈이야 하는 그 말에 사실 되게 마음이 일렁여요. 근데 사실 여기 모든 분들이 저희 모두가 어, 누군가의 꿈이었고 꿈이고 소중한 존재잖아요. 그 존재들이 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에 잠식당하지 않고 생기 있게 어, 사, 삶을 굉장히 즐겁게 즐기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생기에 저희가 조금의 힘이 될 수 있다면 정말 좋겠다라는 진심으로 공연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희 진심을 충분히 느껴주시고 계신 게 느껴져서 너무 행복하고 또 감사합니다. 네, 길어질 것 같아서요. 최선을 다하고 막공 인사 때 또 진심을 전하겠습니다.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홍석주 역의 이지연입니다. 어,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진짜 더블 더블 진짜 이런, 이런 공연이 요즘 있을까요? <laughs> 저희 그래서 정말 케미가 되게 좋을 수밖에 없게 연습을 진짜 저희끼리 너무 잘 할 수 있었어요. 다 모아도 이, 이, 이 다섯 명인 게 너무 항상 밥 먹으면서 우리 이게 다야? <laughs> 이게 다야? 항상 이랬거든요. 근데 그만큼 더 연습을 많이 할 수 있고 부딪힐 수 있고 그래서 정말 좀 첫 공인데도 그래도 좀 많이 깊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그리고 이렇게 저희 정말 정말 어디 가도 볼 수 없는 이렇게 순수하고 착하고 예쁜 저희를 모아주신 홍컴퍼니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저희 연습하는 동안 정말 연출님이 항상 얘기했어요. 연습하는 동안 정말 많이 행복했어 얘들아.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저희 정말 행복하게 작업했어요. 그래서 저희 행복하게 작업한 게 분명 관객분들께 어, 비춰질 거라고 진짜 감히 어, 생각합니다. 어, 이게 한 구십구 년, 백 년 전에 일어난 일인 거죠. 바다를 건너는 두 여자의 이야기. 뭐 물론 두 여자가 아니라 그 속에 어떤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바다를 건너가는 이 사람들, 그 시대에 어, 되게 찬란했던 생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작품인데 어, 누군가는 무언가를 버리고 싶어서, 누군가는 꿈을 쫓아서, 누군가는 사랑하는 일을 위해서 이 바다에 타는, 이 배 위에 탔잖아요. 뭐 어떤 이유에서였건 뭐 그 배에 올라탄 사람들처럼 저희도 매일 하루하루를 되게 작은 배, 작은 파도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사는 그, 그 파도 속에서 만약 멀미가 나시거나 뭐 하시거나 하면 잠시 삶을 멈춰두시고 저희 공연 보러 오셔서 숨 한번 고르시고 가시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래요. 네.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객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채워주실 거 감사드리고 <laughs> 네, 저희 항상 이 자리에서 진심을 다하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따뜻함을 전해주는 배우 심덕 역을 맡은 전해주입니다. 네, 어, 저는 일단 그 심덕이가 죽지 않았다면 이라는, 이라는 가정에서 시작한 대본이 일단 정말 흥미로웠고요. 그리고 거기에 어, 점점 시간이 갈수록 깊어지는 석주와의 관계도 정말 흥미로웠는데 그걸 관객 여러분들도 함께 정말 재밌어 해주시고 즐거워해 주시는 것 같아서 그게 정말 감사드렸고 덕분에 프롤로그 기간을 무사히 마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본공주가 이제 개막을 했는데 시월 십이일까지 이제 저희 항해를 하니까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